바이블 어드벤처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생명의 능력 되신 하나님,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어둠 속에서 나를 지키시고 나와 늘 항상 함께 하시니 내 삶을 인도하소서. 하나님 원하시는 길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나의 생명의 능력 되신 하나님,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어둠 속에서 나를 지키시고 나와 늘 항상 함께 하시니 내 삶을 하소서. 하나님 원하시는 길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아멘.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드렸습니다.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주일에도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있는 곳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 더욱 감사드리며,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우리 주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또한 하나님과 사랑 앞에서 날마다 사랑스러워져 가는 우리 친구들 더욱 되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같이 사무엘상 24장 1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 아멘. 여러분 참 잘했습니다. 그럼 우리 챈트로 즐겁게 말씀을 살펴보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 우리 모두 조금씩 외워볼까요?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아멘. 역시 chant로 함께 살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외울 수 있는 것 같아요. chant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수많은 사람들만큼이나 그 사람들의 생각들은 다 달라요. 모두 완전히 똑같을 수는 없죠. 그죠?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지만 어느 한순간 같은 마음을 품을 때가 있어요. 마음이 통했다는 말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와, 우리 마음이 통했나 봐. 너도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내가 원했던 일인데 다른 사람이 그 일을 해놓았을 때 우리는 마음이 통했다 라고 해요. 처음 만난 사람에게 반하는 것도 서로 마음이 통했다고 볼 수 있고요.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텔레파시라고 하죠. 그 텔레파시가 통한 것 같아요. 이렇게 서로 같은 생각과 마음이 통하면 신기하고 즐겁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잘 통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궁금하죠? 우리 말씀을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잘 연결되었던 한 사람이 나와요. 하나님과 마음이 통한 사람 누구일까요? 그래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바로 다윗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을 보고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내 마음과 통하는 사람은 다윗밖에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윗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사람 다윗. 그러면 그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친구들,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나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누구지요? 사울이에요. 사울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 자기 욕심을 더 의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오기 전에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기도 했고요. 하나님께서 아말렉의 모든 것을 죽이라고 하셨는데 자기 마음대로 가축들을 남겨놓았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인 사울 왕을 버리셨어요. 바로 사울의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사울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아닌 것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 대신에 다른 왕을 세우시기로 작정하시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서 하나님이 가리키는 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왕으로 삼으실 사람이 누구일까 궁금해하며 부지런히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베들레헴에 도착하자 그 마을 모든 장로들에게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준비하라고 청하고 이새의 아들들을 청했어요. 이새의 아들들은 모두 멋지고 키도 크고 잘생긴 아들들이었어요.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자 사무엘은 금세 그의 외모와 키에 반하고 말았어요. 과연 큰아들 엘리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을 만한 사람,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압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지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 곧 마음을 보신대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고 싶어 하신 거예요. 둘째 아들 아비나답이나 셋째 아들 삼마도 사무엘 앞으로 지나갔지만 하나님은 아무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7명의 아들들이 모두 차례대로 지나갔지만 하나님은 잠잠하셨어요. 사무엘은 답답한 마음으로 다른 아들은 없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이새가 대답했죠. 아닙니다. 막내가 있는데 그 녀석은 지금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오, 그래요? 어서 불러오십시오. 내가 그를 보기 전에는 식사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다윗이 사무엘 앞으로 나왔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이 아들이니라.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라 라고 말이지요. 사무엘은 뿔에 든 기름을 아낌없이 다윗의 머리에 부었어요. 이날 이후 다윗이 여호와의 영으로 크게 감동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중심, 그 마음을 보시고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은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그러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나요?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자 사울은 다윗을 시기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하였죠. 다윗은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쳐야 하는 신세가 되었답니다. 요나단의 도움으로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다윗은 이곳 저곳으로 사울 왕을 피해서 옮겨 다니며 숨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울 왕이 자신의 신하로부터 다윗이 엔게디 광야의 들염소 바위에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다윗이 어디 있는지 알게 된 사울 왕은 100명, 아니 200명, 아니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말을 타고 다윗을 잡으러 달려갔어요. 엔게디 광야에 있는 들염소 바위에 도착한 사울은 자신이 그곳으로 직접 들어갔어요. 하지만 다윗을 찾진 못했어요. 다윗을 찾지 못한 사울은 근처 동굴이 있는 것을 보고는 피곤한 나머지 그곳에 들어가 쉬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굴 속에는 다윗이 숨어 있었어요. 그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울은 굴 속에서 잠이 들었는데 다윗의 군사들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라며 다윗에게 사울을 죽이자고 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의 옷자락만 살짝 잘랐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울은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라고 말이에요. 사울왕은 이렇게 말하고 다시 궁으로 돌아갔어요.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요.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 그 사울을 혼내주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죠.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사무엘상 24장 10절에 보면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라고 말했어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했을 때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선택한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죠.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다윗과 마찬가지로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기름을 부은 왕이 사울이에요. 다윗은 사울 왕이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했던 다윗이기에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의 마음과 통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셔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진 사람일까요? 바로 다윗처럼 자신의 생각과는 달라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사울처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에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실 거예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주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매 순간 말씀 보며 기도하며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세요. 우리 마음이 우리의 욕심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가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더욱 될 수 있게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잘 깨닫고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더욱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기쁨으로 순종하여 변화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더욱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난강이 불어와도 폭풍우 날 향해 몰려와도 예수는 내 곁에 계시니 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날 향해 불어와도 폭풍우 날 향해 몰려와도 예수는 내 곁에 계시니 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비바람 날 향해 불어와도 폭풍우 날 향해 몰려와도 예수는 내 곁에 계시니 난 결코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슬픔이 기쁨으로 변해요. 믿음의 눈으로 보아요. 고통이 모두 감사로 변해요.
아멘. 참 잘했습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더욱 되기를 바랍니다.